김건희 공천 개입 사건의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의 추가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네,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네, 김건희 씨가 김 전 의원 측이 당선된 후 자신을 팔고 다닌다는 소문을 들었다라며 네, 명태균 씨에게 전화를 했다고 하는데요. 네, 또 명태균 씨는 김건희 씨가 김 전 의원 공천에 실제로 개입돼 있기 때문이라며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네, 명태균 씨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김영선 전 의원 측에 김건희 씨가 놀라서 전화를 했다라며 불만을 쏟아냈다고 하는데요. 네, 명태균 씨는 녹취에서 김건희가 전화가 와서 나 말고 다 터졌잖아. 지금 사고가 언론에 다 터져갖고 김건희가 쫄아갖고 명태균이가 김영선이 김건희 팔고 다닌다는데 하고 물어본 거야 김영선이한테 라며 목소리를 높였다고 합니다. 네, 특히 명태균 씨는 김건희 씨가 자신 때문에 공천에 실제로 개입돼 있어서 네, 걱정하고 있다라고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또 명태균 씨는 내가 울었어요. 김건희 앞에 가서 우리 아이들 들먹이면서 아이 팔았어요. 그것 때문에 김건희가 유일하게 개입된 게 김영선이라 그거 들통날까봐 지금 전전긍긍하는 거라 라며 말했다고 합니다. 네, 통화 당시엔 김건희 씨가 윤 대통령의 나토 순방 때 네, 지인 탑승 논란 등으로 비선 의혹이 제기되던 시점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서 명 씨는 김 전 의원을 김건희 씨에게 처음 소개시켜줄 때부터 입단속을 시켰는데 네, 말을 듣지 않았다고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네, 명태균 씨는 녹취에서 아무도 연락하면 안 되고 아무도 말하지 말고 라고 했다. 김건희한테 내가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하고 우리 누나 저 바깥에 두세 시간 기다리는데 그래가지고 김건희가 놀라 자빠지는데 김영선 전 의원이 이 년 동안 시키는 대로 한대. 그건 정신 차려야 돼. 어떻게 윤석열이하고 김건희가 듣는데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네, 이번 녹취 공개로 인해 김건희 씨의 공천 개입 사건의 파장은 더욱 커질 걸로 보여지는데요. 네, 이렇게 증거가 쏟아져 나오는데도 어떻게든 김건희 특검 막으려고 발악하고 있는 정부와 국짐당을 보고 있으니 네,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법무부가 지난해 검찰 특정 업무 경비 사용 명세를 네, 국회 법사위에 제출하겠다라고 밝히면서 네, 국민들에게 비웃음을 사고 있습니다. 네, 지난 팔 일 법사위가 내년도 검찰 특수활동비 팔십억 구백만 원과 특경비 오백육억 구천백만 원을 삭감하자 네, 그제서야 부랴부랴 자료를 제출하겠다고 나선 건데요. 네, 특히 검찰이 특경비 사용 명세를 국회에 제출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네, 하지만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점은 네, 법무부가 대검찰청, 서울중앙지검, 수원지검 등 주요 여섯 개 검찰청에 지난해 특경비 세부 지출 명세 네, 일부만을 국회에 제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네, 또 특활비의 경우에는 별도 증빙 자료를 제출할 계획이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합니다. 네, 특활비로 무슨 짓을 했길래 증빙 자료를 끝까지 안 내고 버티겠다는 건지 네, 정말 기가 막힌데요.
네, 앞서 민주당은 내역이 입증되지 않는 돈은 전액 삭감한다는 방침에 따라 내년도 검찰 예산에서 특활비, 특경비 오백팔십칠억 원 전액을 삭감하는 안을 법사위에서 단독 의결하면서 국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네, 더 재밌는 건 법무부가 이처럼 특경비를 다시 받기 위해 사용 내역을 제출하기로 한 건 네, 거센 내부 반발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네, 검찰 블라인드에는 수사비 끊기면 경찰보다 봉급표가 적다, 수사관도 수당 삼십만 원씩 날아갈 꼬라지 등의 글이 올라오면서 항의가 빗발쳤다고 합니다. 네, 이에 당황한 법무부 관계자는 수당 월급으로 인식하는 건 부적절하다라며 상시적 수사 업무 경비를 월 삼십만 원 한도 내에서 개인 지급하는 수사 활동비라며 변명하기 급급했다고 하는데요. 네, 검찰 특활비를 포함해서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한테 들어갈 법한 예산은 단 한 푼도 주지 말고 네, 전부 다 삭감시켜버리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지율이 십 퍼센트로 곤두박질 치고 있는 상황에서도 네, 윤석열 정부는 역시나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네, 대통령실은 십일일 더불어민주당의 윤석열, 김건희 부부 규탄 장외 집회와 관련해 국민적 호응을 얻기 어렵지 않겠냐라며 공감 능력이라고는 전혀 없는 소시오패스 같은 발언을 날렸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서 대통령실은 국민 팔십 퍼센트가 요구하고 있는 김건희 특검법 수용에 대해서 사법부의 판단이 끝난 상황에서 검증되지 않은 일부 주장만 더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라는 개소리를 날리며 발악했다고 합니다. 네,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번 일은 박근혜 정부 최순실 사태와는 전혀 다르다라며 사법적 판단이 끝난 상황에 가십성 신문 몇 장으로 젖은 장작에 불을 붙이려고 하는데 불이 붙겠냐라며 성난 민심에 기름을 들이부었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많은 네티즌들은 이미 불 붙었으니 니들 지지율이 십칠 퍼센트지 지들이 불나라고 부채질하는구나, 상황 파악이 그리도 안되냐, 완전 사이코패스들이라는 댓글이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얼마나 국민을 우습게 하면 이딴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을 수가 있는 건지, 네, 하루라도 빨리 이 지긋지긋한 정부를 끝장낼 수 있도록 네, 국민 모두가 힘을 합쳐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윤 대통령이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는 질문을 받자 문재인 노무현 전 대통령의 부인들을 거론하며 전임 정부의 영부인도 논란에 휩싸였다라는 네, 역대급 헛소리를 날렸다고 합니다. 네, 주가 조작과 양평 고속도로 논란, 국정 개입 논란 등 네, 김건희 씨를 둘러싼 여러 사건에 대한 처리 방안을 밝히는 대신 네, 전임 영부인들을 끌어들이면서 물타기를 시전한 건데요. 네, 미국 시사주간지 인터뷰에서 기자는 김건희 여사가 여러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이 문제에 어떻게 대응할 것이며 이러한 논란이 현재 추진 중인 개혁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느냐라고 묻자 윤 대통령은 전임 정부의 영부인도 논란에 휩싸인 적이 있다라며 문재인 전 대통령 부인은 인도 타지마할을 방문할 때 대통령 전용기를 이용해 논란이 됐고, 노무현 전 대통령 부인도 뇌물수수 혐의를 받았다라며 네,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내뱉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윤 대통령은 야당의 지나친 정쟁화 시도로 인해 제 아내를 둘러싼 논란이 부풀려진 것도 사실이라며 네, 역대급 헛소리를 날렸다고 하는데요. 네, 김건희 씨를 둘러싼 의혹이 연금, 의료개혁 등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정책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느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아예 답변을 하지 않는 무식함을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이에 대해 노무현 대통령의 사위인 민주당 곽상언 의원은 윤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 부인의 혐의에 대해 언급했으니 김 여사 역시 최소한 노 대통령의 영부인이 받은 고통과 같은 고통을 꼭 겪으시길 바란다 라며 그래야 형평이 회복된다 라고 직격탄을 날렸다고 합니다. 네, 곽 의원은 그러면서 윤석열 검사가 과거 저를 포함한 저의 가족 또 노무현 일가에 대해 수사했으니 꼭 그리 돼야 한다 라며 특검 수용은 그 첫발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미국 뉴스위크는 윤 대통령 단독 인터뷰를 커버 스토리로 다루며 뼈아픈 진실이라는 제목을 달았다고 하는데, 네, 부제는 윤 대통령의 가장 큰 문제는 북한이 아니다 라고 꼬집었다고 합니다. 네, 이 매체는 인터뷰와는 별도로 게재한 기사에서 윤 대통령이 정치적 공격을 받고 개혁 추진에 어려움을 겪게 된 배경에는 김건희 여사 문제가 크게 자리 잡고 있다라며 김 여사는 배후에서 영향력을 행사한 의혹도 받고 있다라고 지적했다고 하는데요. 네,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네, 검찰과 언론이 억지로 만들어낸 조작 사건과 네, 김건희 씨가 저지른 수많은 범죄를 동일시 여기면서 네, 이찍들을 선동하고 있는 윤 대통령인데요. 네, 어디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 네, 대통령이란 인간이 본인 부인 지키겠다고 외신에다가 저딴 말이나 내뱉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